두 물체 A, B가 그림과 같이 놓여 있을 때 이때 두 물체 사이에는 마찰이 존재하고 있고 B가 떨어지지 않게 A의 수평으로 힘을 가하고 있습니다. 두 물체는 일정한 가속도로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. 자, 이럴 때 10초 동안 움직일 수 있는 최소 거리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두 물체는 일정한 가속도로 움직인다고 했는데 그 가속도를 A라고 한다면 두 물체 모두 오른쪽으로 가속도 A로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물체의 거리를, 물체가 이동한 거리를 계산하기 위해서 힘을 표시해 볼 텐데요. A 물체, B 물체가 있으니까 물체 각각에 대해서 작용하는 힘을 표시하겠습니다. 먼저 두 물체 모두 중력이 작용하겠죠. 각 물체의 중력을 표시해 볼 거고 중력을 FGA, FGB로 나타내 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문제에서 일정한 힘으로 A를 밀었다라고 했는데요. 그러니까 A에 힘을 가했다라고 했으니까 물체 A에는 오른쪽 방향으로 힘 F라는 힘이 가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거고, 또 중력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이렇게 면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이죠. 그 수직항력을 N이라고 나타내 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어떤 힘이 생각날 수 있을까요? 일단 두 물체는 지금 두 물체 사이가 맞닿아 있는데 물체 사이에 마찰이 있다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두 물체 사이에 있는 마찰을 고려해 봐야 되겠죠. 둘 사이에 있는 이 마찰력이 어떤 마찰력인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. 지금 B라는 물체는 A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정지해 있습니다. 물론 B에 대해서 A도 정지해 있는 상황이죠. 따라서 이 둘 사이에 작용하는 마찰력은 정지 마찰력입니다. 자, 그럼 정지 마찰력의 방향은 어떻게 표시해야 될까요? B라는 물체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B 물체는 정지 마찰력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려고 하겠죠. 정지 마찰력의 방향은 어떻게 생각을 해줄 수 있느냐면 움직이려는 방향의 반대 방향이 정지 마찰력의 방향의 정의이므로 따라서 윗방향으로 정지 마찰력이 작용하고 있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보통 우리가 마찰력을 이야기할 때 어떤 물체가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라고 하면 바닥과의 마찰이 있는데 이 물체는 반대 방향으로 마찰력에 영향을 받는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. 자, 이때 물체에 관심을 가질 때 바닥은 사실 우리의 관심 대상이 아니죠. 따라서 이 마찰력의 반작용에 해당되는 힘이 바닥에도 작용하게 되는데 이 힘은 평소에는 이제 별로 고려를 하지 않습니다. 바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물체 쪽에만 관심을 가져서 이 마찰력의 반작용 힘을 고려하지 않는데요. 우리 문제로 다시 되돌아와서 보면 우리는 B라는 물체에도 관심이 있지만 A 물체도 관심 대상이죠. 따라서 정지 마찰력을 B 물체에 표시해 주었는데 이에 대한 반작용 힘으로 볼 수 있는 힘이 바로 A에도 작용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그 힘을 A에다가 표시를 해보고 이 두 가지 힘은 서로 작용, 반작용 관계에 있다. 이렇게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. 방향은 B에 작용하는 힘과 크기는 같고 반대다. 방향은 반대다. 이렇게 따라서 기호를 마이너스 FS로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. 또 한 가지 더 다른 힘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외부에서 A에 수평으로 힘을 가했는데요. 이렇게 되면 B 물체도 힘을 받겠죠. A라는 물체는 B라는 물체를 밀게 됩니다. 따라서 그 힘을 B 물체에 표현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표시할 수 있을 거고 이 힘을 저는 기호로 F, B가 받는 힘, A에 의해서 B가 받는 힘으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. 또 A와 B 사이 두 개의 물체 사이에 작용한 힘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작용 반작용 관계에 해당되는 힘이 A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. 그 힘을 A에다가 다음과 같이 표현해 보겠습니다. 이 힘은 F, A, B, A가 받는 힘인데 B에 의해서 받는 힘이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을 거고 이 수평력에 해당되는 이 두 가지 힘은 서로 작용, 반작용 관계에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A 물체와 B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을 표시해 보았는데요. 자, 이걸 가지고 운동 방정식을 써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먼저 A 물체에 대해서 운동 방정식을 써볼까요? 자, A 물체에 대한 운동 방정식을 쓰려고 봤더니 이 두 물체 모두 X축 방향으로 힘, 또 Y축 방향으로 힘이 모두 존재하는 상황이죠. 자, 따라서 A 물체에 대한 X축 방향으로의 힘, 또 Y축 방향으로의 힘을 각각 나누어서 표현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X축 방향의 R자 힘은 어떤 힘들이 있냐면 먼저 수평으로 민 힘인 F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반대 방향의 FAB, A가 받는 힘인데 B에 의해서 받는 힘이죠.
이 이외의 힘은 없으니까 오른쪽 항 질량 곱하기 가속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, Y축 방향도 알짜힘을 계산해보면 수직항력 그리고 마이너스 중력에 해당되는 힘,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, 그 다음에 마찰력의 크기를 FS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FX, 그리고 Y축 방향으로는 움직이지 않으니까 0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. 이 식들을 각각 식 1, 2로 두기로 하고, 자, 이번에는 B 물체에 대한 X축, Y축 방향으로의 힘을 써보겠습니다. 자, 운동 방정식을 쓰기 위해서 B 물체의 X 방향으로의 알짜 힘을 생각해보면 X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은 FBA, B가 받는 힘인데 A에 의해서 받는 힘. 물론 이 첨자는 여러분들이 선택하기 나름입니다. 표현은 자유롭게 이 첨자는 얼마든지 다른 기호를 선택해도 상관없겠죠. 자, 그러면 FBA 말고는 다른 힘은 없기 때문에 운동 방정식을 완성할 수 있겠네요. 자, 오른쪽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 이렇게 나타내주고 식 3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도 힘을 써보면 Y축 방향으로는 마찰력, 정지 마찰력 마이너스 중력이니까 MBG는 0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운동 방정식을 세웠으니까 이 운동 방정식으로부터 가속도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식 4번을 풀어서 필요한 힘을 계산해 볼 텐데요. 식 4에서 보면 정지 마찰력은 언제나 마찰계수 곱하기 마찰력이 작용하는 방향과 수직인 방향의 힘이죠. 수직항력이라고 하는데, 자, 여기서 수직항력에 해당되는 힘은 FBA, 마찰의 방향과 수직한 방향의 힘인 FBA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거고, 4번 식에 의하면 정지 마찰력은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입니다. 자, 따라서 FBA 또 작용 반작용 관계에 있는 힘인 FAB의 크기는 mu S분의 MBG 이렇게 되네요. 이 값을 식 3번에 넣어서 가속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식 3에 대입을 해보면 mu S분의 MBG는 MBA이므로 따라서 가속도 A 값은 mu S분의 G 이렇게 됩니다. 마찰계수가 0.5라고 했고 중력 가속도를 9.8이라고 한다면 가속도의 크기는 19.6m/s 제곱이 되겠습니다.
문제에서는 10초 동안 움직일 수 있는 최소 거리를 묻고 있으니까 등가속도 운동 공식에 의한 XF는 XI 플러스 VIT 플러스 2분의 1 AT 제곱 이 식을 활용해 보겠습니다. 자, 물체가 처음에 10초 동안 얼마나 움직였는가라는 걸 계산하기 위해서 총 이동 거리만 우리는 알면 되니까 델타 X로 두기로 하고 이 물체는 처음에 정지해 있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. 따라서 VI는 0으로 두게 되면 2분의 1 곱하기 19.6 곱하기 10의 제곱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. 계산하면 X는 980m가 됩니다.